안녕하십니까 성도 여러분. 예수의 마음으로 읽는 율법 강해 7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하나님의 계명은 폐했는가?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살펴볼 성경 말씀입니다. 계시록 12장 17절. 용이 여자에게 분노하여 돌아가서 그 여자의 남은 자손 곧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예수의 증거를 가진 자들로 더불어 싸우려고 바다 모래 위에 섰더라. 예수님의 제자 요한은 하나님의 사랑을 가장 잘 깨달은 제자입니다. 그래서 사랑의 사도라고 불립니다. 그 요한이 성경의 마지막 책 요한계시록에서 앞으로 하나님을 믿는 성도들, 즉 지금의 시대를 살고 있는 기독교인들에게 사단의 공격과 핍박 속에서도 믿음을 잃지 않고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고 예수의 증거를 가지고 살아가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는 매일 사단과의 영적인 전쟁을 치르고 있습니다. 선과 악의 대쟁투가 우리 마음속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예수님처럼 성경에 나오는 인물들처럼 선하게 살고 싶지만 마음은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다고 말한 바울의 외침을 우리도 하게 됩니다. 우리가 복음성가로도 노래를 부르며 다짐해 봅니다. 낮엔 해처럼 밤엔 달처럼 그렇게 살 순 없을까? 욕심도 없이 어두운 세상 비추어 온전히 남을 위해 살듯이. 그러나 그런 삶이 너무 어려워서 결국에는 예수여 나를 도와주소서라고 이 노래를 마치게 됩니다. 교회의 남은 자손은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자이고 예수의 증거를 가진 자라고 했는데 이런 성도가 사단과 싸운다고 했습니다. 과연 이것은 무슨 의미일까요? 먼저 하나님의 계명을 지킨다는 의미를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율법 강해 시리즈에서는 예수님의 율법 해석에 따라 이루어집니다. 그럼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계명 10계명에 대하여 어떻게 말씀하셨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22장 37절부터 40절 말씀. 예수께서 가라사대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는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하나님을 사랑하고 네 이웃을 사랑하라 명령하셨으니 이 율법을 우리가 아는 것으로 멈추지 말고 행해야 하는 것이지요. 그래서 마태복음 7장 21절에 예수님께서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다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은 율법을 잘못 지켰습니다. 유대인들은 외적인 행위로 우리가 판단할 때는 적어도 하나님의 계명을 잘 지킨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그들이 하나님의 계명을 버렸다라고 말합니다. 마가복음 7장 9절에 너희가 너희 유전을 지키려고 하나님의 계명을 잘 저버리는도다. 예수님께서 유대인들이 계명을 버렸다고 했는데 계명에 무엇을 버렸을까요? 유대인들은 하나님께서 요구하지도 않으신 쓸데없는 구별과 규칙에 정신을 빼앗기는 반면에 그들의 관심은 하나님의 율법의 내적인 대원칙인 의와 인과 신을 버렸습니다. 마태복음 23장 23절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가 박하와 회향과 근채 십일조를 드리되 율법에 더 중한 바 의와 인과 신은 버렸도다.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의라는 것은 공정함과 의로움을 뜻합니다. 인은 인자함과 자비, 동정심, 사랑을 뜻합니다. 신은 믿음을 말합니다. 공정함과 의로움을 버렸고 인자함과 자비와 동정심, 사랑을 버렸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버렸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우리가 율법주의라고 부르는 쓸데없는 구별과 규칙에 정신을 빼앗겨서 남을 비난하는 자들이 되었습니다. 몇 가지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마태복음 15장 2절 3절 말씀. 당신의 제자들이 어찌하여 장로들의 전통을 범하나이까? 떡 먹을 때에 손을 씻지 아니하나이다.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어찌하여 너희의 전통으로 하나님의 계명을 범하느냐? 그리스도와 제자들은 식사 전에 씻는 의식을 간혹 빠뜨렸는데 그들은 이 소홀함을 비난의 근거로 삼았습니다. 또 안식일에 예수님과 제자들이 이삭을 비벼 먹을 때에 이를 비난합니다. 누가복음 6장 1절 2절 말씀. 안식일에 예수께서 밀밭 사이로 지나가실새 제자들이 이삭을 잘라 손으로 비비어 먹으니 어떤 바리새인들이 말하되 어찌하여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느냐.
비난은 하나님의 율법에 더 중한 바 의와 인과 신을 버린 결과입니다. 하나님의 계명에서 의와 인과 신을 버리면 우리는 서로 비난을 하게 됩니다. 로마서 12장 2절 말씀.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예수님은 율법을 폐하러 오신 것이 아니라 유대인이 율법에서 잃어버린 것을 찾아주려고 하셨습니다. 마태복음 5장 17절 말씀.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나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케 하려 함이로다. 십계명에서 우리는 인간에게 의의 불변의 원칙을 나타내시고 범죄의 열매인 악에서 인간을 보호하시려는 하나님의 선하심을 바라봐야 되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율법의 거룩한 특성을 이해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목사 혹은 성경교사라고 하는 많은 사람들은 실제로 예수께서 가르치신 율법을 몰라서 하나님의 율법을 가르침에 있어서 무엇을 가르쳐야 할지 전혀 모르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과 어긋나게 일부는 율법주의로 가고 일부는 율법을 폐했다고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확인합니다. 사단은 그리스도인이 율법을 준수하는 노력을 방해합니다. 사단은 하나님의 율법의 중한 것, 곧 그 속에 있는 공의와 자비와 사랑의 원칙을 그들로 하여금 보지 못하게 하려고 노력해왔습니다. 계명을 통해서 창세전에 존재한 하나님의 율법에 더 중한 것을 봐야 합니다. 우리는 율법에서 의로움과 인자함과 믿음을 봐야 합니다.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율법을 잘못 지킴으로 예수님은 그들이 율법을 버렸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율법의 정신은 사랑이요, 율법의 자리는 마음과 삶 전체입니다. 그런데 예수님 당시 유대의 종교 지도자들은 외적인 엄격한 규칙에 얽매이고 몰두한 나머지 율법의 정신인 사랑을 생각할 겨를도 잃어버렸습니다. 율법의 자리를 인격과 삶 전체로부터 외적으로 드러난 행동으로 국한시켜 버렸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참된 성도는 예수님 당시 바리새인들이나 서기관과 달리 율법의 정신, 즉 온전한 사랑과 율법의 자리, 인격과 삶 전체를 그대로 살리는 것이 오늘 우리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성도들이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들에게 유대인들이 잃어버렸던 율법의 정신을 생각하게 하고 율법의 자리를 찾아주십니다. 누가복음 10장 26절로 28절 말씀. 예수께서 이르시되 율법에 무엇이라 기록되었으며 네가 어떻게 읽느냐? 대답하여 가로되 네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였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대답이 옳도다. 이를 행하라. 그러면 살리라 하시니. 로마서 13장 10절 말씀. 사랑은 이웃에게 악을 행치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니라. 갈라디아서 5장 14절 말씀. 온 율법은 네 이웃 사랑하기를 네 몸과 같이 하라 하신 한 말씀에 다 이루었나니. 요한일서 4장 8절 말씀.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께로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서로 사랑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고 이웃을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고 하시고, 또 하나님의 계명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라고 하셨는데 이 말은 무슨 뜻일까요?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으면 이웃도 사랑할 수 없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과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은 분리될 수 없는 각 개인의 마음 속에서 일어나는 똑같은 품성의 활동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우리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면 이웃을 사랑할 수 없는데 순수한 참사랑은 오직 하나님에게서만 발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지 않으면 우리는 이웃을 사랑할 수 없을 뿐만 아니라 더불어 나의 영적 생명도 유지할 수가 없습니다. 그것이 예수님이 말씀하신 포도나무의 비유에서 포도나무에 가지가 붙어있지 않으면 죽는다고 하신 말씀의 의미입니다. 일례로 과일이 잘 썩습니다. 그래서 과일을 사오면 빨리 먹어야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과일이 원래 잘 썩는 것이 아닙니다. 나무에 붙어 있을 때에는 썩지 않을 뿐더러 벌레가 낸 상처도 잘 아뭅니다. 심지어 더 맛있게 익어갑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신앙을 가질 때에만 썩지 않고 성장하여 이웃에게 사랑을 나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한 사람만이 참 사랑을 알고 이웃에게 나눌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이웃을 사랑하는 것은 같은 사람 안에서 이루어지는 똑같은 품성의 활동입니다.
이 품성을 만들어 주시는 분이 내 안에서 활동하시는 우리를 성화시키는 성령님입니다. 성령님의 활동은 다음 시간에 예수의 증거 시간에 자세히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계명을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대로 잘 지키시는 그리스도인들 되시기를 바랍니다.